안녕하세요. 이천이십사 년 유월 십삼 일 목요일입니다. 아, 오늘은 제가 아, 이천이십삼 년도 오펜 당선작에 대한 거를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오픈 단막 당선작이라고 해서 오펜 홈페이지 가면 다 다운받을 수 있거든요. 지금 이십삼 년도의 당선작들인데 이거를 하나하나 다 싹 어, 해석해 보면서 읽어보려고 합니다. 칠월 삼십일 일까지 다 하고 팔월 달에는 저도 이제 단막극 어떤 식으로 써서 낼지에 대해서 정리를 하고 이제 이천이십오 년도 거를 이제 또 모집을 할 거잖아요. 그거를 준비를 하려고 합니다. 이천이십삼 년도 거가 이 정도 당선작이 있는데 제가 가장 눈에 들어왔던 거는 덕후의 딸이었어요. 그래서 제가 덕후의 딸을 씬 일부터 해가지고 칠십칠 씬까지 있더라고요. 제가 싹 그 뭐냐 해석을 해봤습니다. 중요한 거는 그 덕후의 딸은 결론이 뭐냐면 결국 제목부터가 이미 그 나와 있더라고요. 덕후의 딸, 그러니까 같은 글씨 덕후, 같은 덕후의 다른 좋은 의도의 덕후, 여기 써놨죠. 같은 덕질 다른 의도, 최고의 결과와 중심을 제목과 내용으로 썼다 해서 제가 이렇게 해봤는데요. 뭐 제가 뭐 이렇게 다 정리했다고 해서 이거는 저만의 제가 알기 쉽게끔 저, 정리한 거지 뭐 이게 맞다 뭐 그런 건 아니죠. 처음에는 이제 그 주인공의 분노가 설명을 들어가고 분노가 계속 이제 자기는 참는다. 엄마의 그 엄마가 덕후거든요. 엄마의 그런 여러 가지 행동들이 어, 나는 굉장히 엄마가 창피하다 해서 결국 분노가 폭발을 하죠. 그런데 자기가 후회를 합니다. 왜냐면 엄마가 지금 사라졌거든요. 그래서 불안해하죠. 왜냐면 오백만 원 들고 튀었거든요, 엄마가. 그래서 아, 이거 신고해 말어 하다가 신고하면 안 되겠다 해가지고 핸드폰이 있길래 대리점에 찾아가서 풀려고 노력을 하죠. 그러던 와중에 이제 자기 다니는 회사에서 어, 큰 사건이 터져요. 그래서 뭐 건설 현장 노동자 인터뷰도 가고 그러다가 핸드폰 풀어가지고 비번 풀어서 이제는 어, 폰을 열어서 확인해 보니까 창피해하는 엄마가 아니었다라는 거를 이제 조금씩 보죠. 그러다가 어, 이제는 이제 감동 시작해가지고 엄마가 왜 그렇게 할 수밖에 없었던 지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서 제가 가장 중요하게 봤던 거는 육십오 신이었거든요. 왜냐면 처음에 그 설명해 주면서 이런 드라마야, 이런 드라마로 계속 갈 거야 라고 했을 적에 어 그래, 나 이 드라마 나 보고 싶은 드라마야, 나 이거 볼 거야 하면은 이미 설득된 우리 시청자들은 계속 볼 거거든요. 여기 쭉 계속 보는데 중요한 거는 중간 이후에 아 조금 아 이제 딴 거 볼까 하고 넘어갈 수 있는 거를 육십오 신에서 막아줍니다. 시청 이탈 막기라는 걸로 제가 써봤는데요. 왜냐면 여기서 어, 엄마 오십 분짜리 영상이 있어요. 발견한 거. 그거가 뭔지 알려주지 않고 넘어갑니다. 그래서 시청자들은 어 이거 뭐야, 알려줘야 될 거 아니야 하면서 이제 중요한 여기서 하이라이트 부분을 계속 시청하게 만드는 장치를 육십오 신에서 쓴 것 같거든요. 그래서 궁금하게 만드는 거를 넣었는데 어, 그거를 안 알려줬어요. 안 알려줘서 이렇게 쭉 가가지고 마지막에 알려줍니다. 아, 이런 식으로 하면 당선이구나 라는 거를 알게 된 순간이라고 해야 되나요? 알게 된 드라마 공모작이었습니다. 이제 여기서부터 고물상 미란이부터 시작해서 최저임금 백 년치 부탁합니다. 이거까지 다 읽어보면서 다 해석해보면 아, 이런 식으로 쓰면은 당선이 되는구나 라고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은 띄어쓰기, 띄어쓰기, 어, 제가 깨달은 띄어쓰기를 조금 얘기를 할까 하는데, 우리 이런 말 많이 하잖아요. 뭐뭐 하는 거, 뭐뭐 하게, 뭐 그, 그런 거. 지금도 거로 끝났죠. 개로 끝나는 거. 들킬까 봐 하면, 아, 들킬까 봐 나 그런 거 안 해 했을 적에 보통 이렇게 들킬까 봐 이렇게 붙이는데 이게 띄었어야 되죠. <laughs> 들킬까 봐 이렇게 띄었어야 됩니다. 아는 게 많으니 해보는 게 어때 라고 했을 적에 보통 우리는 아는 게 많으니 해보는 게 어때 이런 식으로 쓰잖아요. 근데 개, 여기서 보면은 개, 개와, 아니, 개와 거와 것, 아, 것은 같은 의미로 써주면은, 어, 띄어쓰기 하는데, 띄어쓰기 하는 게 한결 편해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 아는 게 많으니, 아는 것이 많으니 하면은 아는 게 이렇게 띄어야죠. 그래서 많으니 하다 보다, 이거는 하다 보다 하기 때문에 이게 띄어야 돼요. 그래서 하다 보다 해보는 것이, 그러니까 해보는 것이 하니까 개는 띄어야죠. 그래서 어때 이렇게 되는 겁니다. 아는, 아는 거 많아서 해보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해봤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보면은 이제 개를 좀 더 많이 한번 써봤습니다. 그게 이상하게 너에게 말하는 건데 내가 사는 게 힘들게 보여 했을 적에 그 개는 붙이는 거죠. 그 것이 아니 그것. 네, 이건 붙이는 겁니다. 그리고 이상하 것이, 이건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상하 것이 아니기 때문에 붙여, 붙입니다. 너의 것이, 너의 것이기 아니고 너의 개이기 때문에 붙일게요. 말하는 건데 내가 사는, 사는 것이 맞죠? 그래서 띄어야 됩니다. 사는 것이 힘들게 보여 했을 적에 들도 이미 목적어가 들어가기 때문에 힘들 것이 보여. 이게 들로 끝나는 목적이기 때문에 띄어서 힘들게 보여 해가지고 사실 아니거든 했을 적에 아니거든 띄는 건 아니고 붙여서 아니거든, 아니 사실 아니거든, 그럼 아니라는 걸 보여줄게 했을 적에 아니라는 걸 이렇게 붙이는 거 아니고 아니라는 것이 해서 띄는 겁니다. 리을로 끝났기 때문에 목적어가 되죠. 여기는 띄어고, 그리고 가장 틀리는 것 중에 하나가 보여줄게 이렇게 어, 쌍기역으로 이렇게 쓰는데 쌍기역이 아니고 그냥 개 이렇게 됩니다. 이글 적에는 보여줄게 라고 해도 쓰는 표준어는 개로 써야 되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개와 거와 것은 어, 개와 거와 것은 같은 거니까 띄어쓰기가 애매하다면 개나 거에 것이라는 게 넣어봐서 어, 띄어쓰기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 이렇게 썼는데도 또 띄어쓰기나 그런 철자법이 틀렸을 수도 있어요. 왜냐면 국어 전문가가 아니니까요. 그냥 제가 써본 겁니다. 어, 어떻게 했길래 그렇게 된 거야? 진짜 어떻게? 이거 써놓은 거는 어떻게와 어떻게가 어, 이거 다르게 써야 되기 때문에 한번 써본 겁니다. 어떻게는 여러 가지 어떤 식으로 뭐 그런 거죠. 그럴 적에는 여기 떡에 어, 히읗자 받침을 넣어야 되고, 아, 진짜 어떻게 이거 감탄사 넣을 적에는 음, 떡에 기역자를 넣어야 되는 겁니다. 히읗 받침과 기역 받침 이게 다른 의미니까 진짜 어떻게 하면서 히읗 받침은 틀린 거고 여기서는 기역 받침을 넣어야 되는 겁니다. 네, 제가 지금 이게 하는 게 지금 맞나요? 이게 맞나? 어, 짧은 게 좋은데 했을 적에 짧은 게 짧은 것이 좋은데 되죠. 그렇기 때문에 짧은 게 이게 붙이는 게 아니고 띄어써서 짧은 게 좋은데 했을 적에 짧게 해봐 했을 적에 짧게 하다 보다 이기 때문에 짧게 띄고 해 띄고 봐 이렇게. 여기서 짧 것이 짤 것이 하면은 어, 짤 것이 안 되죠. 그렇기 때문에 짧게는 붙이는 겁니다. 여기서 개는 붙이고 은을 넣으면은 여기가 목적어가 되기 때문에 짧은 개 했을 적인 여기는 띄어쓰기 개 이렇게. 거와 개 이게 띄어쓰기 하는 게 이게 좀 많이 힘들거든요. 왜냐하면은 거와 개는 이상하게 저도 지금 말하면서 거와 개를 굉장히 많이 쓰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많이 쓰기 때문에 거와 개가 띄어쓰는 게 마치 그 붙어 있는 것처럼 느껴져요. 그래서 내보는 게 어때 했을 적에는 이렇게 붙여서 쓰는 거고, 내보는 거 어때 이런 식으로 붙이거든요. 근데 사실은 내보는 거, 내보는 띄고 개 어때 이렇게, 내보는 것이 어때 이렇게 하기 때문에 여기는 띄어쓰기 하는 게 맞습니다. 다음 주와 다음 주가 있는데 다음 주 여기서 띄어쓰기 없고 여긴 띄어쓰기가 있는데 이게 띄어쓰기가 안 된 거는 여기도 아, 아래로 마찬가지고, 다음 날에 여기 음을 여기 띄어쓰기 없고 여기는 다음 띄고 날이죠. 다음 띄고 날이면 바로 내일, 내일 말하는 겁니다. 내일을 말하는 거고, 여기서 다음 날, 여기 띄어쓰기 없는 다음 날은 특정하지 않은, 특정하지 않은 어느 올 미래의 날, 미래의 날을 다음 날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다음 날은 그냥 내일, 그냥 내일, 그냥 내일 할 적에는 여기 띄어쓰기가 있는 거죠. 다음 주와 다음 주 했을 적에는 띄어쓰기 다음 주면은 진짜 다음 주, 일주일 후, 이거 다음 주라고 붙이면 이거는 특정하지 않은 어느 올 미래의 날을 여기 할 적에는 여기 띄어쓰기가 없습니다. 다음 주 띄어쓰기 있는 것과 없는 거, 이런 거가 의미가 완전히 다르니까 이런 거를 알아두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지금 띄어쓰기 관해서 가르치는 것도 아니고 국어 전문가도 아니고 지금 제가 이거를 어, 이게 하는 게 맞나? <laughs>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제가 요즘 재밌게 보는 것 중에 하나가 엔믹스, 엔믹스 쭈꾸, 쮸뀨미라는 거를 어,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재밌게 보고 있는데, 어, 벌써부터 처음 등장부터가 굉장히 구도를 잘 잡았어요. 보면은 여기 좀 멀리서 여기 그 그림을 잡다가 여기서 이제 규진이와 지우가 띠용 하고 나오는 건데, 띠용 하고 나올 적에 클로즈업해서 보이죠. 이렇게 하면은 재밌는 구도가 나오는 겁니다. 여기서 화면으로 웃긴다 그러면은 거리상으로는 여기지만 어, 지우와 규진이가 나무 뒤에서 딱 나올 적에 멀리서 뭐 규진이가 지우가 막 노는 장면이 있어도 화면은 다른 장면으로 이렇게 옮겨서 다른 걸 보여주다 갑자기 화면을 옆으로 가면서 막 그 뛰어노는 거 보는 거, 이런 것도 하나의 같은 거리감의 다른 의도가 돼서 재밌는 방법 중에 하나인데, 일단은 여기서는 먼 거리에서 이 거리감에 대해서 보여주다가 갑자기 클로즈업을 해서 반짝 등장하는 그런 장면으로 어 이게 굉장히 재밌고, 게다가 그냥 규진이하고 지우만 보더라도 그냥 재밌죠. 그럼 한번 보도록 하죠.
자, 뿅 한다. 둘, 둘, 셋. 뿅!
뿅.
<laughs> 오늘 날씨 진짜 좋다.
<laughs>
그러니까 오늘 날씨 진짜 좋은 것 같아. 구름
칠월 중에 쮸뀨미 이 탄이 나온다고 그러니까 어, 몇 탄까지 갈지 모르겠지만 계속해서 많이 이렇게 영상 업로드 하길 기대해 보겠습니다. 그럼 감사합니다. 안녕.